72쪽 14번 문제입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, B라 하자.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 허근을 가질 때 a가 홀수일 확률을 구하시오. 이 문제는 조건부 확률을 이용해 푸는 문제인데요. 조건부 확률이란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의 조건부 확률을 구하는 것입니다. 식은 이런 식으로 되고요. 이 문제에서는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 허근을 가지는 사건을 A, a가 홀수인 사건을 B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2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하는데요. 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세워보면 a제곱 마이너스 4b는 0보다 작다. 즉 a제곱은 4b보다 작다. 이때 b에는 1부터 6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a제곱은 24보다 작아야 합니다. 따라서 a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1, 2, 3, 4가 되고요. 첫 번째로 a가 1일 때 b는 4b는 1보다 커야 하므로 1부터 6까지 6가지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또 a가 2일 때 4b는 4보다 커야 하므로 2부터 6까지 5가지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a가 3인 경우 4b는 9보다 커야 하므로 3부터 6까지 4가지가 들어갈 수 있고요. 네 번째로 a가 4인 경우에는 4b가 16보다 커야 하므로 5, 6 두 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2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지는 사건 PA는 주사위를 두 번 던지는 경우인 36분의 모두 더한 17이 됩니다. 여기에서 PA의 값을 구했으니까 이제 PA 교집합 B를 구해봐야 하는데요. 허근을 가질 때 A가 홀수일 확률은 여기 모두 허근을 가지는 경우이므로 여기서 A가 홀수인 것만 구해보면 A가 1일 때 6가지, A가 3일 때 4가지가 있습니다. 따라서 P의 A 교집합 B는 36분의 6 더하기 4인 10이 됩니다. 2차 방정식이 허근을 가질 때 A가 홀수일 확률은 이것과 같으므로 이 공식을 이용하여 여기에서 구한 것들을 대입해주게 되면 36분의 17분의 36분의 10, 이때 분모가 같으므로 약분해주면 17분의 10, 따라서 답은 17분의 10입니다.